네, 반갑습니다. 사령관입니다. 자, 금일 오전 500불 먼저 차익 실현 진행했고요. 자, 현재 카톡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자, 영상 하단 클릭하셔서 영상 하단 보시면 카톡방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타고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지금 <clears throat> 자, 추세를 좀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매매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추세를 먼저 보시고, 자, 전체적인 추세를 이제 보고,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1.0175, 여기가 지금 장기 추세인데 요 구간을 지금 돌파하지 못하고 있죠. 그죠? 돌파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금 요 볼린저 밴드 하단선까지 밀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자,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죠. 1.017 1.01760 라인 단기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현 구간 돌파 시 추세 강한 상승세로 이어지게 되는 거고요. 자, 지금과 같이 돌파하지 못하고, 자, 지금과 같이 돌파 실패의 경우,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원래적으로는 자, 여기서 자, 지지 바꾸서 강하게 올리는 타이밍에 buy 시도가 추가적으로 이루어지면 아까 말씀드린 저항 구간까지 한 번 더 올라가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추이로 봤을 때는 요 저항 구간 돌파 시도를 하지 못하고 단기 지지선 이탈 움직임으로 가기 때문에 패턴이 단기적인 이 하락 추이로 다시금 전환이 되는 시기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적인 하락 추이로 전환 시기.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외환거래는 리스크를 헤징하면서 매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자, 주식, 뭐 코인 투자처럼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움직임이 나오기보단 거시 경제적인 영향으로 움직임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정말로 매매 잘 하시는 선수들을 많습니다. 자, 왜 그러냐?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움직이기보단 이런 거시적인 경제, 이러한 흐름을 잘 보시는 분들이 매매를 잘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죠? 자, 주식, 여러분들 뭐 주식 같은 경우엔 주식은 거시경제 잘 본다고 매매 수익 잘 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유의하면서 여러분들 매매 쫓아와 주시면 되시겠고, 그 다음 항상 여러분들 이 증거금률이나 이 마진 레벨이죠. 이런 부분들 checking 잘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시 1000% 이상 유지가 되게끔 유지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자, 지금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전반적인 추세가 다시금 지금 하향세로 지금 돌아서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죠? 자, 하향세로 지금 다시금 돌아서고 있고, 지금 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 이탈 이후에 다시금 좀 잡아주는 움직임이 쭉쭉쭉쭉쭉 있으면 다시금 여기까지 상승 움직임이 나오게 될 거고요. 자, 하단을 좀 강하게 하향 돌파를 하게 되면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선까지는 조정 라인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매매 여러분들 외환거래 매매 준비되신 분은 자, 사령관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십시오. 자, 사령관 입장식이 있겠습니다. 사령관 입장.
사령관, 사령관, 사령관. 자, 매매 준비 여러분들 빠르게 해주시고요. 자, 지금 볼린저 밴드 이탈 이후 다시금 잡아주는 움직임 나오고 있죠. 자, 반등 강도가 아직은 약합니다. 지금은 하향세로 돌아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서 이제 다시금 상승세로 돌리면서 요 단기 저항 라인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강하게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줘야지 여기까지 도달이 됩니다. 그러면 요 구간 있죠? 요 라인, 요 부분에서는 한번 얻어맞고 쭉 빠진 흐름이 나온단 말이죠. 여기가 이제 저항을 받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쵸? 자, 조정 라인이 얼마만큼 나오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 요 선을 이제 강하게 돌파를 하게 되면 강한 강한 상승 추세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항시 매매를 하실 때는 이 추세 흐름을 먼저 checking을 하신 게 좋아요. 자, 여기도 지금 보면은 단기 추세에서 돌파가 나오고서 쭉 다시금 올라가는 움직임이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보시면 자, 이렇게 쭉 이렇게 하락 추이가 쭉 있다가 여기를 돌파해주고 그다음에 하단선까지 눌러주지 않고서 지지받고 올라가니까 올라가는 패턴이 계속 이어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승 돌파가, 추세 상승 돌파가 나왔을 때 제가 여기까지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브리핑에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buy 진입을 했던 거고요. 다시 여기서 매도를 한 겁니다. 매도를 진행을 한 거고, 여기서 이제 돌파를 못하면 빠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좀 흘러내리면서 여기서 이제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면서 요 하단선까지 다시금 내려올 수 있는 위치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다시금 요 상단선까지 돌파하기 위해서는 좀 강하게 강하게 상승 흐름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추세 전환이 시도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은 여러분들 단기적으로는 단기 저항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상승 흐름이 나왔던 건데 아직 중기 추세선은 돌파를 아직 못했어요. 그러니까 본격적인 이 시간봉을 보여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상승이 빵 하면서 볼린저 밴드 시간봉상 이 상단까지 붙이기에는 아직 이 보시면 저항을 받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저항을 받고서 지금 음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쭉 밀릴 수 있단 말이에요. 저항 돌파를 했으면 여기서 쭉쭉쭉 움직임이 나왔겠죠. 그죠? 저항 돌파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음봉으로 눌리는 자리라는 거죠. 눌리게 되면은 요 아래꼬리 부분까지, 그죠? 요 부분까지는 다시금 밀리게 되는 상황이다. 자, 보시면 상승세로 강하게 갈 것 같지만 여기서 걸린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중기 추세에 걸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보시면 여기 추세를 이탈하면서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요 흐름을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도 지금 보시면 볼린저 밴드 이탈 이후에 움직임 없이 윗꼬리 달고서 빠지죠. 그렇게 되면 한 블록 더 빠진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 한 블럭이 더 빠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면은 강한 상승세는 깨진 겁니다. 자, 정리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강한 상승 추세는 깨진 게 됩니다. 그럼 수급이 줄고 하향 추세로 당분간 지속되는 움직임 나오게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번 자, 추세선 또 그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여기서 지금 저항을 이렇게 지금 받고 있고, 그죠? <clears throat> 이 저항 추세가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요렇게도 지금 받고 있고, 요렇게도 지금 받고 있죠. 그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간단하죠. 요 추세에 따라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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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지다가, 그죠? 요 추세를 돌파하게 되면 다시금 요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이 또 나와주겠죠. 요 두 가지만 체크를 하면 된다고요. 요렇게 되면 요 추세를 돌파해 주는지, 그죠? 요게 이제 가장 간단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지금 저 추세를 돌파를 하게 되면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buy로 접근해서 매도를 잡아줄 수가 있겠죠. 요 부분을 좀 checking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말씀드린 대로 현재 구간에서는 저항받고 하향 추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 구간 돌파 전까진 buy를 건들면 안 되겠죠. 그쵸? 저 구간이 돌파가 돼야지만 우리는 buy를 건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신 분, 자, 이해라고 남겨주세요. 자, 이해라고 남겨놓으세요. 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있는지 좀 checking을 좀 할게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이런 어려운 부분들도 쉽게 쉽게 풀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만 배워 놓으시더라도 주식 투자하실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실제로 오늘 코이즈 종목 추천 나가서 바로 상한가, 풀상한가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이해되셨죠? 자, 카톡방 아직 입장 안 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카톡방 링크 있으니까 타고 입장하십시오.